안녕하십니까? 그러면 도대체 집은 언제 사야 되느냐? 이런 주제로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는 꼭 집을 사야겠다는 결심이 굳게 서고 여러 군데의 예상 지역이 정해진다면 그 시기가 바로 집을 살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상세하게 투자 목적보다는 내 집 마련, 실거주 목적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제 조건으로 정말 내 집 마련에 의지가 진짜로 있는지 자문하고 결심을 굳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자금 확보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의지입니다. 갭 투자 방식을 활용하면 돈이 충분히 없더라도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며칠 전 세종시 모 국회의원 후보가 갭투기 방식으로 주택을 십여 채 샀다는 뉴스를 듣고 공천이 취소됐다는 뉴스를 듣지 않았습니까? 바로 돈이 충분히 없더라도 집을 살 수 있다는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는 자금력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금리가 어떻고 시장상이 어떻고 한국은행 직원이나 경제학자처럼 금융 분석만 하다가 시기를 놓쳐서 후회를 하는 사람들을 왕왕 보았습니다. 자, 이런 분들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내 집 마련할 지역을 서울, 경기, 인천, 광역 단위로 지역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자신이 거주할 집이므로 특별한 연고나 주거지 선택에 있어서 기준이 분명해야 됩니다. 광역에서 기초로 좁혀질수록 내 집 마련의 기회는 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재무사항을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순수 자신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금액을 계산해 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당장은 현금은 아니지만 현금성 자산으로 바뀔 수 있는 자산 보유 현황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앞으로 물려받을 시골에 있는 뭐 땅이라도 이렇게 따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자산 보유 상황을 리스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자산이 현금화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요한다고 판단되면 먼저 선제적으로 그러한 자산에 대해서 시장에 상품으로 내놓을 것을 권고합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정부, 그 나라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융 지원 제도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알아보고 어, 주로 거래하는 은행을 방문해서 주택금융에 대해서 기초적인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자금 말고 타인 자금의 대부분은 실제로 정부, 즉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경우가 통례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무주택자라면, 장기간 무주택자라면 정부의 지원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훨씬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 제도를 충분히 활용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지금까지 과정을 거쳤다면 앞으로는 어, 자신이 그러면 얼마 정도의 가, 집을, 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살 수 있는지 감이 슬슬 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미리 염두에 둔 그 지역을 대상으로 어, 네이버 부동산 같은 포털을 이용해서 가격을 설정한 다음에 실제 시장에 나온 매물들을 확인해 보는 과정입니다. 허위 매물 요즘은 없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정부에서 엄격한 단속을 통해서 만약에 허위 매물이 시장에 나왔다 그러면 그 중개업소는 가혹한 어떤 처벌을 받기 때문에 허위 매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아니면 어느 공간에서나 충분히 그 주택에 대한, 실제 주택에 대한 개략적인 정보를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하는 과정에서 가족과 꼭 함께 하시길 권유합니다. 남편이든 부인이든 혼자 결정하지 말고 항상 가족이랑 상의해서 의견을 나누고 대화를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굳이 주택 유형으로 아파트를 고집하지 않는다면 주택, 단독주택이나 빌라, 연립까지도 많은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편하게 거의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휴일이나 일부러 월차를 내서 가족과 함께 눈여겨보았던 그 매물이 있는 부동산 중개업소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당장 계약을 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부동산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계약하는 건 아니고요. 어? 내 마음속에 그런 결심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 부동산 중개업소에는 미안한 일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오늘 당장 실제로 사지, 살 준비가 안 됐는데 어?
어떻게 보면 가장해서 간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양심에 조금, 어, 좀 꺼리낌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에서 수십만 원짜리 하는 옷을 함부로 입어보고 사지 않습니다. 수십 번을 입어보도 결국은 안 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하물며 집은 그 옷에 비하면 몇백 배 더 가치가 가격이 높은 물건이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고객들이 늘어나는 게 부동산 중개업소 입장에서 볼 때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잠재적인 고객군으로, 어, 성장할, 그리고 실제 고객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모의, 이렇게 모의 임장 실습 활동은 예상외로 나를 훨씬 더 많은 부분에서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현실적인 장벽을 만나서 약간의 좌절감도 맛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현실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깨우치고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현장에 담이 있다는 말도 있듯이 부동산이야말로 현장의 실습 몸을 체험함으로써 여러 가지를 느끼게 하는 게 느끼게 할 부분, 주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의 임장 과정에서 우리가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부대 비용, 취득세나 또 중개보수, 뭐 이사비용, 수리비용 이런 부분까지도 함께 개별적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주택 구입에 관한 토탈 비용, 전체 비용에 대해서도 감을 잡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주택 거래가 활성화되지 않고 그래서 부동산 냉각기라는 평가를 받는 시기에서 모의 임장 실습 과정에서 최대 관건은 내가 원하는 지역에서라도 급매물을 찾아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공이 되는 그 기회는 발품의 양과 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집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조력자가 필수적입니다. 바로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오십삼만 명의 공인중개사 자격증 보유자가 있고요. 직관적으로는 한 이십만 명 정도가 현업에서 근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들 중에서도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사람 종류가 다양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의 노력에 따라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만들 방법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는 첫 술에 배 부르지 말라는 아주 좋은 말이 있습니다. 저는 내 집 마련 프로젝트에 아주 적절한 속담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열정과 발품을 팔아서 내 집 마련을 하였다면 그곳에서 충분히 집 소유자로서 기쁨과 주거의 편안함을 누린 다음에 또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주택정책은 소유자로서 최소 이 년 거주해야 하는 것을 기준으로 주택 양도세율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물론 오래 거주할수록 양도세율은 절감되는 구조, 구조에 있습니다. 더 선호하는 지역으로 이주를 계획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세금은 세율로서 이득의 일정 비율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금은 이득을 존재로 하는 것입니다. 세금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에너지와 활동력이 남아있다면 내 집 마련 노력을 반복을 통해서 무주택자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주택 소유자로서 발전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국률로서 회자되기도 합니다. 누구나 희망하는 일입니다. 참고로 대다수 부동산 전문가가 올해 말까지는 부동산 시장이 폭등하고 상승하는 길은 쉽지 않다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올해 말까지는 집을 사기 딱 좋은 시기가 아닌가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설사 집을 샀는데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하냐? 기우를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집값은 항상 변동하기 마련이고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집값은 꾸준히 상승해 왔습니다. 반면에 돈 가치는 꾸준히 하락해 왔습니다. 그렇죠? 기우는 옛날 중국 기나라의 사람으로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는 과학과 통계가 잘 작동하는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